저희가 저번 방송에서는 이제 삼성 라이온즈를 또 다루지 않았습니까? 삼성 라이온즈가 진짜 뭐 8연승, 시범경기 8연승을 달리면서 정말 좋은 성적을 거뒀지만 결과적으로 마지막 경기 이제 원태인 선수가 나오는 경기였는데 한화이글스가 진짜 엄청난 타격의 힘으로 원태인 선수를 두드리면서 시범경기 1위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 예. 어허, 그러니까.
2년 만에 시범경기 1위를 차지하면서 정규 시즌의 기대감을 또 보여줬는데요. 지금 9승 3패 1무 승률 7할 5푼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3.54 5위지만 이 타율 그리고 홈런, 뭐 득점 뭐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올해 이 한화 이글스의 타선이 특히 무섭다. 누구냐, 노시환 선수의 활약이 또 두드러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노시환 선수가.
자, 기대주 아니겠습니까? 노시환 선수 언젠간 터질 거다.
그렇죠?
진짜 팬 여러분들께서 또 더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를 하셨을 것 같은데 이번 시범 경기에서 정말 제대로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최근 10년간 시범 경기 1위를 차지했던 팀들의 정규 시즌 최종 순위가 평균 6.2위래요. 가을 야구에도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긴 했습니다만 이 한화이글스의 케이스는 좀 어떨지 좀 희망찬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는 했다라는 점을 저희가 일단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어쨌든 뭐 작년에 10위를 한 팀인데 시범 경기도 어쨌든 실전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네다님의 저 얘기가 굉장히 뭐 근거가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10경기 이상을 한 경우에서는 의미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로테이션이 한 바퀴 이상을 돈 거니까.
그렇죠. 돈 거니까.
예. 그 투수들을 다 상대하고 타자들은 계속 에버리지를 어느 정도 보인 거니까. 그다음에 이 공격 지표에서 좀 눈여겨볼 게 한화가 사실 이제까지 공격 중에서 그 제일 좀 아쉬웠던 건 장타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홈런 9개가 2위인데 이 중에서 노시환 선수가 5개를 쳤어요. 그다음에 저기 뭐야, 물론 타율이 아주 저조하고 거의 정말 1할에 하고 있지만 오그레디 선수가 3개를 쳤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한 방은 더 보여줬죠.
그렇죠.
네.
한방 능력이 있는 타선이 좀 일단은 세팅이 됐다. 이거는 좀 사실인 것 같아요. 물론 정규 시즌 가서 어떨지 모르지만.
그렇죠.
그리고 그 투수들이 강속구를 많이 세팅을 해놨는데 그 투수들을 세팅해 놓은 그 전략이 조금씩 먹혀들고 있어요. 예.
아하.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들이 계속 좋은 평균 자책점을 유지하고 있고 또 수비들도 제가 뭐 얘기를 많이 전해들었지만 강속구 투수가 오면 일단 타구가 밀리니까 수비하는데 조금 더 수월한 것도 사실이라고 해요.
그쵸. 먹힌 타구들이 또 오니까.
그렇죠. 예, 이런 게 보면은 아무래도 한화가 계획된 플랜대로는 일단 시범 경기를 잘 소화하는 건 아닌가. 정규 시즌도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요. 뉴욕맘님, 스토브리그 때 많이 움직인 롯데 한화 중에서 롯데가 좀 더 성적이 좋아지지 않을까 했었는데 시범 경기만 놓고 봤을 땐 한화도 기대가 되기는 하네요. 타팀 팬이지만 얘기하셨는데 오히려 롯데 같은 경우 사실 우리가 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야. 시범 경기 강자는 롯데지, 봄에는 롯데지 이런 얘기 들었는데 올해는 사실은 롯데자이언츠의 시범 경기에서 성적은 그렇게 좋지는 못했고 한화가 지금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꽃 핀다. 맞아요.
주요 타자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노시환 선수 5홈런 때려냈죠. 타율도 정말 좋았고 정은원 선수 타율 3할 7푼, 이원석 선수 3할 5푼 7리, 노수광 선수 3할 5푼, 박정현 선수 3할 1푼 8리, 신인 문현빈 선수도 3할 4푼 5리 정말 좋은 활약을 펼쳐줬거든요. 여기에 이제 시범 경기 주요 투수들, 아니 요번에는 저는 물론 이제 노시환 선수의 활약에도 배가 부르셨을 것 같고 채은성 선수 영입도 정말 든든하셨겠지만 이 문동주와 김서현 진짜 이 미래 사실 한화이글스의 10년을 책임져줄 대들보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아유.
요 선수들 강속구 던져 빵빵 때리는 거 보면 타팀 팬이지만 가슴들이 진짜 많이 시원하셨을 것 같대요. 다른 팬분 여러분들께서도.
그렇죠. 공이 뭐 이제는 뭐 150을 넘는다고 해서 빠른 볼이라는 뭐 명함을 못 내밀 것 같아요. 155 정도는 때리는 선수들이 어린 투수들이 나오니까. 문동주 선수는 제가 이제 오키나와 갔을 때도 캠프 라이브 피칭하는 걸 제가 어느 자리에서 봤냐면 그물망 쳐져 있고 그 제가 심판 뒤에서 봤거든요.
네네네.
소리가 다릅니다. 진짜 근데 진짜 소리가 달라요.
아, 윙 이래요?
물론 모든 강속구 투수들이 다 이제 이러면서 오는 공이 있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그 소리가 다르긴 해요.
오, 네. 오.
그만큼 지금 문동주 선수가 어떤 궤도에 올라와 있는 건 사실인 것 같다. 단 정규 시즌 풀타임 선발로 지금 가는데 풀타임 선발을 하면서 그 로테이션 어떻게 소화하느냐 이거는 하나의 미지수긴 하죠.
아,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대는 많이 된다. 이렇게 보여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서현 선수 물론 아직 이제 제구가 조금 날린다. 다음 생애님 말씀. 아니 이게 저는 무슨 생각이냐면 이게 김서현 선수가 투심도 던지잖아요. 이게 꿈틀꿈틀 거려가지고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가다가 이게 바깥쪽으로 약간 그 정도로 구위가 좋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니까 이게 슬라이스야 슬라이스. 어떻게 보면은 가운데로 다 가다가 딱 들어가는데 이제 그게 제구가 잘 잡히면 그래도 정말 무시무시해지는 거죠. 157, 8이니까.
맞습니다. 문동주 뭔가 자신에 대한 확신이 이젠 느껴지는 것 같다. 봄날님 말씀하셨는데 요번에 2경기 7이닝 동안 2.57의 평균 자책점으로 또 호투했습니다.
아, 잘 던졌어요.
삼진도 무려 11개를 기록을 했으니까 지난해에는 사실은 이제 후반기 막판 때 물론 뭐 5이닝 무실점 하는 경기도 있었고 하지만 좀 성적 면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이 시행착오를 또 겪은 선수이니만큼 올 시즌에는 조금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다들 또 기대를 하시는 것 같고요.
네. 음.
이 버치 스미스 선수도 지금 3경기 동안 12.2이닝 동안 1승 평균 자책점 1.42 탈삼진 15개 잡아냈으니까 아니 이렇게 이 투수진에서 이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거. 지난해 정말 어려웠었던 이유가 시즌 초반에 외국인 선수 2명이 다 좀 속된 표현으로 나가리가 됐잖아요.
정말 진짜 나가리가 아주 제대로 됐죠 뭐 여기는 진짜. 근데 가뜩이나 전력이 그렇게 좋은 팀이 아닌데 외인 선수까지 없이 간다? 이거는 뭐 거의 뭐 농사를 뭐 미리 망쳐놓은 거죠.
그쵸. 시즌이 정말 어려웠을 것 같은데 올 시즌에는 이 외국인 선수들도 제 몫을 좀 다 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음,
한화가 잘해야 야구판이 산다. 너에게로님 말씀. 사실 예전에 저는 이 언제 리그가 또 재밌었느냐 이런 걸 딱 짚어보면은 예전에 그 한대화 감독님 계실 때 그때 한화이글스가 맨날 이제 하위권 전전하다가 역전승 막 하고 이랬을 때도 물론 재밌었고 예전에 김성근 감독님 계실 때도 마리 한화 그때도 사실 리그의 경쟁력을 또 불러일으킨 팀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아유 뭐 그때 아 죽여줬죠 뭐. 네,
2018년에 가을 야구 갈 때에도 물론 그 이후에 좀 이제 성적이 좋지 못하면서 팬 여러분들께서는 좀 후회하고 계시기도 하지만 2018년에 이제 가을 야구 이 잔혹사를 또 끊어내고 또 오랜만에 이 포스트 시즌을 진출했었던 그 시즌에도 정말 재밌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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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음,
한화처럼 이렇게 하위권에 사실 지난해도 11위 했으니까 하위권에 있었잖아요. 하위권에 있었던 팀들이 경쟁력 있는 모습, 좀 올라와주는 모습을 해야 이게 좀 치열하게 좀 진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어쨌든 파이가 커지려면 성적이 안 나는 팀들의 점핑이 있어야지 그 구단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아지시고 샤이 팬들도 다시 나오시고 이런 게 좀 나와줘야지 야구판이 좋은 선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한화 올해는 정말 다를 것 같아요. 한화를 위해서도 리그를 위해서도 올해는 꼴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리빌딩이라는 게 뭐 저희가 여러 차례 이제 브런치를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한두 해를 통해서 이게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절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수베로 감독이 계약 기간 마지막 해 이제 3년 차기는 합니다만 이제는 뭔가 성과가 드러나는 이 그런 시즌이 좀 됐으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자님께서 생각하시는 올해 판도 몇 강 몇 중 몇 약 요거 이제 사실은 여쭤볼 수밖에 없거든요.
뭐 요맘때의 재미죠.
시즌 시작하기 전에.
사실 뭐 제 예측은 항상 틀립니다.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어떻게 했어요?
제가 작년에 키움을 11호 꼽았거든요.
아, 이 사람 야구 모르네.
그래서 키움 선수들이 형 나 봤어.
아, 이 사람 야구 모르네.
<laughs> 형 나 방송 봤어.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근데 솔직히 니네가 생각해도 10위 아니냐 내가 그랬었는데 준우승했습니다.
어떻게 11을 한국 시리즈 간 팀을 11.
한국 시리즈에서 준우승했어요. 아주 맛있게 혈전까지 보이면서.
아, 이거.
예. 제 예측은 틀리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하위권에 놨다고 해서 장은상 기자가 하위권에 놨다고 해서 전혀 서운하실 필요가 일단은 없다.
아주 영양가가 1도 없는 예측이야 이거는. 여러분 해설위원분들의 발톱에 때만도 안 되는 예측이니까 한번 보세요.
<laughs> 오케이.
저는 2강 5중 3약이거든요.
오케이.
저는 예.
2강 5중 3약이다.
뭐 5중은 재미없으니까 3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예, 한화, 두산, NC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화, 아, 오케이. 두산, NC까지.
예.
아니, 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승엽 감독도 들어오고 한화도 대규모 보강하고 NC도 사실 지난해 또 이제 내홍이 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코치들끼리 싸우면서 분위기도 안 좋았고 반등할 수 있을 팀들 세 팀을 이렇게 3약으로 또 꼽아버렸네요.
그렇죠. 그러게요. 참 이제까지 한화 다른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해놓고 약팀으로 뽑았다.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앞에 그럼 얘기한 게 뭐가 돼.
<laughs> 그렇죠. 아 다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풀타임 정규 시즌에서 144경기를 치르는 데 있어서 그 변수는 좀 많다. 제가 뽑은 이 팀들이. 왜냐, 한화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전력이 뭐 약한 건 사실이고 또 우리가 뭐 모든 그런 물음표들이 느낌표로 다 터지면 너무 좋죠.
네.
하지만 그런 경우가 흔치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장 물음표가 많은 팀이 사실 한화이기도 해요. 뭐 문동주 선수 아까 말했지만 정규 시즌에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강화공이 때.
네.
두산 이승엽 감독 효과? 저는 그게 뭐 솔직히 말하면 뭐 얼마나 크게 있을 것인가 그건 잘 장담 못 하겠어요. 전력 FA 나가면서 이제까지 정말 긁어놓은 거 다 이제 정말 빠져나갔거든요.
아, 그런데 양의지 선수 왔잖아요.
양의지 선수 한 명이잖아.
한 명으로는 안 된다?
양의지 선수, 그리고 양의지 선수가 지금 뭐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뭐 어마어마한 막 으아 막 이런 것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개인적으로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NC는 또 왜 여기 있어요?
예. NC는 뭐 일단 전력이 많이 나간 건 사실이고 양의지 선수가 나갔는데 여기는 양의지 선수가 그래도 4년 동안 있으면서 으악 이런 활약을 한 선수였어요.
그쵸. 양의지. 아,
근데 양의지 선수가 없으면서 박세혁 선수가 들어갔지만 변수는 있고 또 지금 저는 뭐 투수진에 봤었는데 구창모 선수의 그런 컨디션이 과연 풀타임 내내 이어질 수도 있느냐.
네. 컨디션, 네.
저는 풀타임을 아직까지 구창모 선수가 제대로 보여주지 않았다고 보거든요. 예.
그건 그렇죠. 네.
하지만 변수 페디 공이 정말 좋습니다.
아, 에릭 페디. 아, 메이저리그에서 진짜 올해 해먹은 이유가 좀 있다.
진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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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런 느낌. 네.
페디가 정말 잘한다면 1선발로서 또 그건 또 모르지 않나. 예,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어쨌든 그래도 NC가 전력이 좀 많이 밀린다.
그래요. 강동찬님, 예측은 거의 무당 수준인 장 기자님, 설명만 듣는데 홀렸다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동찬님.
<laughs> 나 아까 말씀드렸죠. 지난해 키움 히어로즈를.
키움을 11호 뽑은 사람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지금 이제 삼성 팬 여러분, 우리 삼성 약하다고요. 오히려 삼성 팬 여러분들께서 왜 약팀에 우리 없냐 이렇게 지금 물어보고 계세요. 삼성은 어떻게 보시는지 요것도 좀 한번 짚어주세요.
아니 저는 뭐 사실 외인에 대한 지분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아주 그냥 사대주의 기자예요.
네.
근데 이제 외인이 50% 전력에 넘게 차지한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쵸, 그쵸.
근데 검증이 제일 세게 된 3명을 가지고 있어요.
하긴, 하긴.
그다음에 작년에 누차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코로나 이슈로 초반에 국내 선수들이 이슈를 세게 맞았고 그 전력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로 출발했다. 지금은 다르다.
아, 코로나 없는 삼성은 다르다.
그렇죠. 그다음에 6월 달에 어쨌든 최채흥이 온다.
아.
그러면 왼손 10승 투수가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굉장히 큰 플러스가 될 것 같다라고 봅니다.
하긴 이 외국인 선수들의 존재감을 또 무시할 수가 없는 팀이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 충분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이거는 또 들어봐야지. 그래도 2강 들어봐야죠. 2강.
아유 너무 쉽지. 이건 뭐 KT LG죠 뭐.
KT, LG.
예, 예.
아니, 오케이, KT, LG 알겠어요. SSG가 2강에 빠졌네요.
저는 SSG를 2강에서 뺐습니다.
왜요? 아니 이거는 SSG 팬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무섭지 않아?
<laughs>
우리 브런치 팬 여러분들이?
제가 안 그래도 이걸로 제 주변 분들한테 굉장히 저항을 많이 받았는데, 예, 저는 아직까지도 그 SSG의 전력이 작년에 물론 wire to wire 정말 대단했어 진짜.
네.
그거는 <laughs> 정말 그러니까 그렇죠.
아니 1등부터 1등까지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근데 정말 그 전력이 정말 저는 모든 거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물음표 느낌표에서 느낌표가 다 터져서 만든 성적이라고 생각해요.
아, 모든 게 잘 맞아 떨어졌다.
아직까지 포수 전력 이슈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외국인 투수 저 솔직하지 그 로메로 선수의 부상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좀 굉장히 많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그래. 걱정이 돼요. 네.
그러면 선발진 로테이션도 일단 뭐 출발이 조금 삐걱대면서 가는 거거든요. 게다가 불펜 약점은 작년부터 계속 나오던 거예요.
똑같고.
예. 타선도 정말 그렇게 막 폭발력 있는 타선이라고 보여지지는 않거든요. 홈런 타자가 물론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컨디션을 좀 타는 유형의 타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아직까지 물음표가 좀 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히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세요. 역시 다독다독님은 인류 팬이십니다. 빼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2강에서 어차피 안 맞는 거 이거 좀 세다, 그지?
야 이거 왕조 가는 거 아니야? <laughs> SSG 이거?
<laughs> 이거 좀 세게 다가오겠는데?
아 이거 <laughs> 갑자기 여러분
오히려 강팀에서 빼주셔서 감사하다. 어차피 장은상 기자 당신 예측 안 맞잖아 이런 말씀이니까.
그렇습니다. 아, 다독다독님 아주 예리했어요.
아, 그래요.
아, 좋았습니다.
이제 웃으면서 그냥 또 넘어가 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 두산 약팀으로 해주셔서 감사하다.
아유, 그럼요.
재미로만 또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저희가 이제 나중에 얘기했잖아요.
네. 네.
이제 SSG를 또 강팀에서 빼 KT, LG 강팀 둘 했고, 뭐 한화, 두산, NC 여기서 이제 공개적으로 공개를 했으니까 발표를 하셨으니까 시즌 끝나고 또 보자고요.
아유, 그럼요.
시즌 끝나고 한번 돌려보자고.
박제 한번 하시죠. 예. 그렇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